예, 민주당 최재성 의원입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의 시정연설이 있었습니다. 아, 국민도 또 야당도 어, 실망을 금할 수가 없었던 연설이었습니다. 관련돼서 저희 민주당의 삼선 이상의 다선 의원들이 공동 입장을 내기로 하고 대표로 네 분의 국회의원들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선, 민주당 다선 의원 공동 입장을 오영식 의원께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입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의 국회 시정연설은 현 시국에 대한 원인 진단도 처방도 해결에 대한 대통령의 의지도 확인할 수 없었다. 정부의 의지와 사법부의 판단을 믿고 기다려달라는 박근혜 대통령의 말을 통해 혼란한 사태가 대통령과 무관하다는 식의 사고를 여전히 하고 있음을 확인했다. 국회의사당에 모인 이백구십구 명의 국회의원들은 대통령의 의지와 조치를 기대했으나 대통령의 침묵은 시정연설을 듣던 이백구십구 명의 국회의원들마저 반으로 갈라놓았다. 새해 예산안에 대한 설명도 국민이 걱정하는 핵심을 애써 외면했다. 오백조가 넘는 국가 채무, 이십육조가 넘는 적자 예산에 대한 단 한마디의 설명도 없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가 재정 파탄과 지방의 재정 파탄을 예약한 예산이라는 목소리에 최소한의 해명과 함께 이해를 구했어야 했다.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혼란스러운 상황에 대해 대통령 스스로가 관전자임을 자처했다. 국가기관의 대선 개입 의혹에 대한 특검 실시는 국민 화합을 위해서 정부가 취해야 할 당연한 조치이다. 또한 의혹 공방 과정에서 최소한의 공정성을 상실한 황교안 법무부 장관과 남재준 국정원장을 반드시 해임해야 한다. 특히 남재준 국정원장 체제 팔 개월 동안 국정원이 의혹을 생산하며 정치권이 공방하며 갈등을 키우고 국력을 낭비해왔다. 남북 정상 간 대화록을 국정원이 공개하며 고 노무현 대통령이 엔엘엘을 포기한 것으로 해석하는 일도 버젓이 저질렀다.
남재준 국정원장의 해임은 국정원 개혁 및 제도 개선, 정보기관의 권력 편중 해소를 위한 대통령의 최소한의 조치이다. 또한 시대를 역행, 역행한 정보 권력의 역사를 제자리로 되돌려주기 위한 필수 사항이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이 부여한 책임을 계속 외면한다면 더 큰 불행이 기다리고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민주주의 복원의 무거운 책임이 민주당의 어깨 위에 있다. 우리의 실패는 민주주의의 패배로 귀결될 것이다. 민주당은 국가기관 대선 개입 수사를 위한 공정한 특검 실시, 황교안 법무부 장관 해임안의 즉각적인 제출, 남재준 국정원장 해임 관철 등 삼 대 요구를 쟁취해야 한다. 민주당의 확고한 의지가 여야의 좁은 협상 테이블을 압도할 크기임을 분명히 보여줘야 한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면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민주당의 명운을 건 확고한 대응을 촉구한다. 박근혜 대통령의 사태 해결을 위한 분명한 의지 표명과 확고한 조치를 다시 한번 엄중히 촉구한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팔 일 민주당 삼선 이상 다선 의원 공동 입장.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